아, 선천적이라는 것은 태어날 때, 그 다음에 복수국적은 이중국적, 즉 어, 미국에서 태어남과 동시에 어, 미국 국적이 되면서 또한 자동으로 한국 국적을 갖는다. 그래서 선천적 복수국적자 이렇게 됩니다. 이 선천적 복수국적의 반대가 뭐냐면은 후천적 복수국적입니다. 즉 태어나기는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미국에 와서 시민권을 받으면서 나중에 시민권자가 돼서 이중국적이 된 사람, 그런 걸 후천적 복수국적자라 그럽니다. 이 선천적 복수국적에 대한 그 법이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특히 국적 이탈을 해야 되는데 국적 이탈하는 시기도 몰랐고 그런 걸 홍보한 적도 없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대통령 시행령에 한국 호적에 올리지 않은 사람은 병역과 무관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조항을 홍준표법이 통과될 때 삭제를 시켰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홍준표법이 통과되면서 어, 재외동포신문하고 인터뷰할 때 홍준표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해외 동포 이 세들에게는 아무 피해가 없는 법이다. 그리고 이것은 사이비 동포를 잡기 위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날 그게 맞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홍준표법이 무관하다고 했지만 지금은 많은 한인 이 세, 삼 세들이 공직 진출을 못하고 국적 이탈을 못하는 그런 사례가 지금 발생한 것이 바로 이 홍준표법 때문입니다. 이 홍준표법에 의하면은 해외에서 출생한 선천적 복수국적자는 만 십팔 세가 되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한국 국적을 이탈해야 됩니다. 즉 국다, 국적 이탈 의무가 생긴 것입니다. 만약에 이 국적 이탈을 하지 않을 경우 만 삼십팔, 만 삼십칠 세까지 병역을 해소하지 않는 한 국적 이탈이 불가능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한 문제는요, 선천적 복수국적자가 되면요, 이 자식을 또 미국에서 낳으면 그 자녀, 자식마저 또 선천적 복수국적자가 돼서 이 국적의 대물림을 하게 되는 아주 나쁜 연좌제와 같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한국 국회나, 어, 법원에서는 이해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도 법이 복잡해서 제가 그 연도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전에는 부계 혈통주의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만약에 한국 국적이었으면은 어머니가 미국 시민권자라고 할지라도 태어날 당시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생 포함해서 지금까지 이중국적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미국에 있는 청년 중에서 삼십육 세까지 해당됩니다. 그리고 태어날 때 부모 중에 한 사람만이라도 한국 국적인 사람은 선천적 복수국적자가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국제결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다문화 가족 사람들이 많이 해당이 되는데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사일생 이후부터는 전부 다 선천적 복수국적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니까 이십일 세에 해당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부당한 법이다라고 하는 데 대해서 병무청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아, 형평의 원칙에 맞지 않는다. 법을 바꿀 수가 없다. 왜? 한국에 있는 사람이나 미국에 있는 사람 똑같이 취급해야지 누구는 병역을 주고 누구는 병역 안 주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근데 원래 형평의 원칙이라는 것은 평등의 원칙에 근거하는 말입니다. 즉 보편적으로 같은 것을 다르게 취급할 경우에 전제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해외 동포 선천적 복수국적자들은 한국에서 무슨 혜택 받은 것도 없고 그 다음에 한국 갈 의사도 없고 미국 내에서 생활을 주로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권리의 형평을 논하지 않으면서 의무의 형평성만 이유로 동일 집단으로 보는 것이 바로 모순입니다. 후천적 복수국적자는요, 미국 내에서 시민권을 땀과 동시에 자동으로 한국 국적이 말소가 됩니다. 국적 이탈을 안 해도 돼요. 근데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한테 왜 국적 이탈을 만들게 하고 원래 병역도 없는 사람들에게 국적 이탈 안 했다고 병역을 부과하는 그런 부당한 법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이런 것이 선천적 복수국적과 그 병역법과의 아주 모순된 그런 관계입니다. 남자들만 해당되는 줄 아는데 그 병역에 관계없는 여자까지도 이제는 포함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국적 자동 상실 제도가 한국에서 폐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경우는 한국 국적을 선택하지 않으면 한국 국적이 자동 폐지가 됐는데 그것이 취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여성들도 한국 국적을 이탈하지 않는 한 미국 국적이 영원히 남게 됩니다. 아니, 한국 국적이 영원히 남습니다. 그러면은 여자들도 공직 진출이나 정계 진출할 때 한국 국적을 같이 든 이중 국적자가 됩니다. 그러면 몇 살부터 해당되냐면요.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사일생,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삼십일 세까지 되는 한국 여성들까지도 이중 국적자가 됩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공직 진출이나 정계 진출할 때 자신도 이중 국적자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